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청년목사김목사. 오늘은 옆에 보시는 것처럼 제이민기 편입니다.
이렇게 어, 날씨들 잘 챙기시고요. 그리고 음, 잘못하면 비가 맞을 수 있으니까요. 그 퇴근하실 때 우산을 꼭 챙기고 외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민기 형제와 어, 보쌈을 맛있게 먹고 이렇게 어, 근처에 있는 감신대, 굳이 감신대까지 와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밥 먹을 동안에 한 이십 분 동안 날씨 이야기를 했나 봐요. 꿈이 기상청 캐스터인가요?
아마 저는 제가 일기 홍보대사비 메인 엠씨로서 이렇게 뭐 거리 와야 더 친절한
아, 날씨가 민기 형제에게 날씨란?
맑아지는
아, 민기 형제에게는 날씨란 맑아짐.
고 맑아지고
아, 어, 민기 형제는 어떤 날씨를 좋아해요?
맑은 깨끗한 날씨가 됐어요.
민기 형제, 어, 민기 형제는 꿈이 뭐야, 꿈?
어, 저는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중간 속에 성경 말씀 읽고 중보의 시간 드리고 그리고 각각 영상 만든 것은 괜찮기는 하는데 각각 밤이 되면은 저희가 마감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고 잘 적응하고
어떤 선교사?
저희가 해외에 있는 선교사를 함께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중간중간 속에 중보의 시간을 드리고자.
자, 아까 한 말이잖아요.
네.
똑같은 말 말고 꿈이 뭐냐고, 꿈.
음. 그리고 저희 꿈은요, 그거 영상 촬영을 함께 해서 촬영가가 되고 싶은 그런 꿈일 것 같고요.
음.
두 번째는 교회 행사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피디로 변신해서 카메라
재민기, 여자친구 있어요?
네? 아직 없습니다. 저희가 독립되면 저희가 저희가
아직 없어요. 뭐가, 뭐가 또,
저희가 새로운 집을 이사를 한다면은 저희가 새로운 여자친구 및 소개팅도 한번 해볼게요.
어. 새로운 여자친구를 하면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있다는 건가?
이제 대부분 그거 새로운 집을 이제 이사를 한다면
그 여자친구가 있었냐고요?
지금은 아직은 없으니까요.
아니, 있었냐고요?
원래는 아직은 없습니다. 저희는 현재 없어요.
그러니까 있었냐고요? 아. <laughs> 혹시 커피 쏜 거 아까웠나요?
어, 저는 음, 경치가 너무 좋고
그러니까 아까웠냐고요?
음, 좀 약간 아까웠어요. 그게 뭐냐면 아, 그게 뭐냐면요. 저희 저희는 그거 다 월급을 벌어서.